혹시 경훈이 나 기억해?
어?
아니 난, 어? 나는 정현이 처음 보는데 아예.
어? 이 노래를 듣고도 모를까? 뭐? 사랑하지 말걸 그랬나봐요. 마지막이란 걸 몰랐던 나기에.
전혀 내 노래야?
홀리.
내 노래야?
정현이 노래를 잘하는 건 아니야. 아, 노래를
연기를
내 노래야. 막 소름 끼칠 정도는 아니다, 그지? 잘하는데 막 대박.
냈었던 거 내가 너무 많이 내니까.
사랑하지 말걸 그랬나봐요.
어.
딘딘이랑.
아는 형님도 불렀었는데.
아, 딘딘, 딘딘. 아, 딘딘 노래였네, 그게.
딘딘이 노래도 냈어.
거기 뮤직비디오에 남자 주인공이 나야.
어. 아니, 내가 녹음에 너무 빠져 있어서
너무한다.
얘는 뮤직비디오 찍은 거 모를걸?
뮤직비디오를 찍은 걸 몰랐어.
네가 네가 불렀는데 안 봤어?
정현이도 좀 이해를 해야 되는 게 경훈이는 어떤 뭐 편견이 없는 아이야.
그리고 딘딘이 그렇게 돈을 쓸 거라고 생각도 안 했어. 그 앨범에 거기 나온 거야?
아, 뮤직비디오 이렇게
아니 그럼 무슨 무슨 역할이었어?
주인공이었어.
노래 자체가 로맨스에 좀 이별한 헤어진 연인에 대한 노래잖아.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헤어진 남자친구 역할이었는데 그 뮤직비디오에 나왔을 때 댓글로 네가 왜 남자친구냐라는 욕을 좀 많이 듣긴 했는데 나에게는 손에 꼽는 로맨스물이거든. 그래서 너무
카리스마 있는 걸 많이 봤어.
어, 인연이다. 야.
좋네. 인연이 있네.
나 집에 가서 한번 볼게 다시.
이래놓고 안 봤고 집에 가서 또 까먹을 거야.
만난 게 아니고 다행이다.
야, 근데 너네들 뭐 가져온 거 없어?
자, 오늘 저 신청서 어, 내가 가져왔으니까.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까 오늘 태성이가 또 오늘 뭐 역대급 레슨도 준비되어 있다고 그러던데.
와,
진짜로? 뭐
내가 오늘 또 삼일절에 이어가지고 또 광복절 레슨 준비했으니까 기대해도 돼.
빅기대, 빅기대.
기대해도 좋아, let's go!
빅기대, 빅감독. 태성아, 빅감독.
아, 오늘 광복절인데 좀 한글 좀 씁시다.
영어를 같이 섞어 쓰고 오늘 빅감독이 말이 되냐고.
아, 진짜 국민 엠씨가.
오늘 큰 감동 있습니다.
아. 자, 아는형님 전학 신청 성명, 최태성, 장예원, 이정현. 예! 첫 번째 이제 항목의 공통점이라고 있는데 공통점은 슬기로운 한국사 생활이라고 해놨어요. 태성이야말로 한국사 때려 뗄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고 예원이랑 정현이는 어떤 한국사 생활을 보내고 있는지 우리가 좀 알 수 있을까?
진짜. 아, 예원이가 그러면 한능검 일 급을 한 번에 딱 딴 거야.
한능검이 뭐야?
한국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 맞나?
아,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라는 그 시험이 있잖아. 음. 근데 사실 내가 이거를 딸 생각은 처음에는 없었어. 근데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같이 하면서 엠씨가 나랑 조나단, 김동현 이렇게.
조나단! 조나단!
나단이, 나단이 지금 광주에서
나단이 그게 왜 나한테 뭐라고. 스케줄이랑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한국 역사 이렇게 살아가는 나단이.
나단이 오늘 치고 것 같아.
되게 좋아하겠다 보면서 나단이가 공교롭게.
그러니까
그래서 나단이랑 동현이
예원이 너도 그랬으면 안 됐지.
어, 아, 그, 그러게. 이렇게 명이었는데 처음에 나단이가 먼저 시험을 보겠다는 거야. 그래서 너무 잘 됐다. 왜냐면은 세 명 중에 한 명은 따면 너무 좋으니까. 음. 그래, 나단아 따봐라 했는데 나단이가 이 급을 땄어.
오, 대단하다.
잘 됐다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김동현이 본인이 따겠다는 거야.
오.
메달 안 따고.
어, 메달을 안 따고 한 번에 오 급에 붙은 거야.
오,
대단하지.
근데 이제
오 급은 어떤 정도야? 오 급은 어떤 종류야?
기준 잡아줄게. 어. 육 급 초등학생들, 오 급 중학생들, 사 급 고등학생들, 삼, 이, 일 급 성인들.
아.
근데 그 중고등학생만 해도 엄청 어려울 거 아니야?
아, 어렵지.
근데 그래서 동현이가 그 현장에 가서 이렇게 교실에서 시험 보거든. 음. 다 초등학생 사이에서 본인 혼자 성인이 그 사람이 거야.
덩치도 엄청 큰데.
대견하다.
근데 이거를 그냥 기대를 안 했는데 한 번에 붙었는데 그거 어떡해. 엠씨 세 명 중에 두 명이 지금 합격을 한 상황인
어,
특히 너는 또 똑똑한 애인데.
거야. 심지어 거기 나는 약간 똑순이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제 쪼임이 오기 시작했지.
쪼임이 오기 시작한 거야. 이거 안 딸 수 없게. 어, 근데 태성이가 옆에서 너무 미웠던 게 예원이는 무조건 일 급이지.
야, 저 바람잡이.
안 내어주는 거지.
그리고 일 급 아니면 말도 꺼내지 마라. 아. 이렇게 압박이 심해가지고 어. 나 수능 보듯이 공부하고 두 달 동안 친구도 안 만났어.
아니, 생각을 해봐. 지금 예원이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내 마음은 만점이었거든.
어...
와, 진짜 독하다. 얘 선생님도.
다시 보라는 얘기야 지금?
아니, 예원이니까, 예원이니까 내가 만점 받아야지. 어. 근데
한 개를 틀려왔어.
근데 이게 사실 좀 개의치 않았던 거는 어. 당연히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골랐던 거여가지고 막 끝까지 고민했다가 틀리면 좀 아쉽잖아. 그렇지는 않아서 괜찮아.
그 만점은 실력이 좋아서 만점을 받는 게 아니야. 왜냐면 오십 문항 중에서 세 문항 정도는 무조건 킬러 문항이야. 그러니까 운이 좋아야 돼. 만점은 실력
아,
그러면은 서경석은 운빨이다.
더하기 운.
서경석은 운빨 투성이.
아니, 같이 출연하는 한다고 경석이가 그 기사가 크게 됐잖아.
거기 만점짜리.
경석이 형 만점인데.
만점 받아가지고.
만점 받았지.
아, 그럼 태성아, 사기꾼들 같이 하는 장훈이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시험?
한 일, 이 급, 이 형 최소 이 급은 나올걸?
봐야겠다, 봐야겠다.
나는
엠씨가 자격이 있어야지. 왜냐면 이웃집 백만장자는 자격이 있잖아. 이주가 열심히 살았고 이웃숙려 캠프 자격이 있잖아. 야, 역사는 자격이 있잖아.
그럼 뭐 없잖아.
그래, 그래, 좋다.
자격증은 없지만 역사를 정말 너무 좋아하고
다 자격이 있어.
아, 그건 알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나가는 거고. 그런
장훈아, 내가 교재 보내줄게. 해보자.
아, 우리 글씨라도 자격증 나오는 거야?
와. 너무 너무 어. 아니 그 정현이가 근데 광복절 경축식에서 애국가를 불렀다고?
아까 가창력이 그 정도는 아니는데.
사랑하지 말걸 그랬나봐요. 가창력이 좋진 않은데.
아, 지휘하시는 분이구나.
맨 왼쪽에.
오, 같이 단체로. 야, 진짜 가슴이에요. 네.
뮤지컬.
어,
정현이 목소리가 안 들려. 정현이 목소리가 큰데?
아, 근데 유공자 후손 대표로 애국가를.
와, 이,
약간 근데 좀 엄청 떨리지 않았어? 이게 막 유공자
엄청 떨렸지. 저게 칠십삼 주년 광복절 경축식이었는데 애국자 후손으로서 초대를 받아서 부르게 되었단 말이야. 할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시고 났을 때였고 음. 할머니가 살아계셔가지고 어. 할머니가 보시기에 되게 손자로서 되게 애틋하게 보실 것 같아가지고 목소리를 크게 하면 방송에 한 커트라도 조금이라도 나오지 않을까?
어.
음. 라는 생각으로 되게 열심히 불렀거든.
합창을 할 땐 되게 이렇게 매너 없는 행동이거든.
미안해, 그걸 몰랐어 내가. 노래를 잘 몰라.
저기요, 옆에 세 분 마이크 좀 내려주세요.
나머지 세 명 소리는 아무도 안 나왔잖아.
미안해, 그걸 몰라가지고.
애국가가 사 절이라서 네 분이서 계셔서 혼자서 일 절을 혼자 다 하는 건 줄 알았어.
노래방처럼
그래. 그걸 몰랐어, 미안해. 그래가지고 그날
잘못했으면.
근데 사실 저기 아무 지식 없이 그냥 보신 분들은 혹시나 어?
그렇지.
왜 일본인이 노래를 뭐 이런 얘기.
맞다, 맞다.
댓글들이나 뭐 항의 전화들이 되게 많았다고. 왜 일본인이 우리나라 광복절에 올라와서
그렇지. 그렇지. 약간 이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 한국으로 귀화를 해가지고.
귀화했다는 얘기도 들어본 적 있어?
아, 또 엄청 많이 들었지. 일본인 아니냐라는 말도 많이 들었었고 저 때가 선샤인 끝난 지 얼마 안 됐을 때라 사실은 더 사람들이 더 일본인으로
어.
와, 선샤인에서 진짜 내가 가족들도
많이 오해를 해줬어가지고.
악역을 너무 잘했어 근데.
보고 얘기했을 거 아니야.
너무 좋아해줬어. 나 어쨌든 나는 방송에 나오면 사실 가족들한테 자랑을 못 하거든. 혹시라도 편집될까 무서워서.
아.
근데 그 드라마 너무 잘 됐다 보니까 모든 가족분들에게도 행운이었고 애국가 제창도 너무 좋았어.
좋아해 주셨구나.
근데 정현이는 그 광복절 그 행사에 이제 멋진 애국가를 불렀는데 우리 태성이는 이번에 광복절 그 행사 그 큰 행사에 엠씨 아, 다 진두지휘해서
너무 잘
광복절 엠씨 어떻게 해? 안녕하세요. 광복절 엠씨 최태성. 아, 세이마세.
진정성은 좋은데.
아니, 엠씨는 어떻게 보는지 궁금할 거야.
아니, 태성이는 그러면 매년 엠씨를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정현이는 이제 칠십삼 주년이었고 어. 이제 난 그 다음에 칠십사 주년이었는데 음. 전화가 온 거야. 저기 청와대인데요. 그때는 청와대였거든. 음. 청와대인데요. 네? 청와대요? 왜요? 저 죄송한데 저희 광복절 행사 좀 맡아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나는 이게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
그랬겠네.
네, 아니 광복절 행사는 우리나라 그 국경 기념일 중에서도 가장 큰 행사거든. 가장 경축일인데 거기에 엠씨? 어우, 난 내 머릿속에 이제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근데 어쨌건 간에 내가 그 기념식 행사장에 있더라고.
어.
그때 내가 아, 최태성, 너 성공했구나. 아, 너 잘 살았구나. 라고 이제 느꼈던 그런 순간이었는데, 아니 어제 못 봤어? 나 어제 또 나왔는데.
올해도 올해도 했어.
아, 어제 아니 볼 걸 그랬네. 시간상 어떻게 못 보게 됐어.